오 년 안에 부자 되는 사람들의 특징. 부자가 되는 건 젊은 사람만의 몫일까요? 아닙니다. 명리학에서는 나이와 상관없이 단 오 년 안에 부자가 될 사람의 특징이 있다고 말합니다. 혹시 여러분도 해당되실까요? 첫째, 대운이 바뀌는 사람. 명리학에서 대운은 십 년마다 바뀌는 큰 흐름입니다. 특히 오십 대 이후 대운이 바뀌면 막혔던 재물이 갑자기 풀리고 예상치 못한 기회가 열리기도 합니다. 둘째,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는 사람. 사주에서는 재물은 사람을 통해 들어온다고 봅니다. 노년에 새로운 귀인을 만나거나 뜻밖의 인연이 생기면 그것이 큰 재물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셋째, 배움을 멈추지 않는 사람. 명리학에서 식신생재라는 말이 있습니다. 배움과 재능이 결국 재물로 이어진다는 뜻이지요. 나이 들어도 호기심과 배움을 이어가는 사람이 오 년 안에 돈을 불릴 가능성이 큽니다. 여러분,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. 대운의 흐름과 새로운 인연 그리고 배움이 있는 분이라면 오 년 안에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. 혹시 지금 그 길목에 서 계신 건 아닐까요?